I already told you there's been a mistake. I buried my son years ago. I understand, Mr. Pendleton. We all deal with grief in our own way. Shall we? dense 아까 그 망치 들고 있던 걔겠지. 덩치를 보니까 걔인데. 딱 봐도 알겠다. Now, if you're just signed for your son's body, you can take him home. No! This isn't my son! This, this thing's a monster, a murderer! Yes, well, I suppose that runs in the family. What the hell are you talking about? Don't you know, child? Have you wandered so far? You I don't realize who you are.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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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the hell are you talking about? So, before us, Murphy? if only we allow ourselves to see them why are you doing this to me there were those who dwelt in darkness and in the shadow of death prisoners in misery and chains because they had rebelled against the word of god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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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막을 야야되 e 아알 p I d i 공 n 해야 e 지 자막도 치라고 그럴까? a y y 라 u 는 o n t k 하 a I did to Napier. Didn't s o l v anything. I didn't know. I didn't know. I didn't know. I didn't know. I d i d n I d i d n k o w I t k n o n t know. I didn't know. I just want my life back. Revenge is a long, treacherous road. Isn't it, Mr. Pendleton? Where do you suppose it ends? It's yours, if you want it. You only need to claim him as your own. 아빠 으으 아빠. 아빠아 빠아 비행기 그런데 대대로 사일런트 의 종교는 뭐 거의 아시다시피. 잉신같죠 어, 헬.. 헬.. 헬미? 어디, 어디, 어디. 내아 아들 레 내가, 내가, 왔다 얘야 Daddy, help me. Help me. You, Charlie Charlie. 기다려주세요. 그래, 잠깐만. 나 무기 좀 구하고, 내 네, 내용을 많이 꼬아놓은 것 같아요. 이것저것 좀 얘가 범인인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뭐 이렇게 해놓으니까. 실상은 얘가 알고 보면 뭐 자기 아들을 얘가 죽였다든가, 뭐 그런 거. 그런게 될수도 있잖아 어 빠루다 빠루 빠르. 공구전사 빠루 파이팅 맞다쟤나 싸워야되나? 얘를 죽여야되나요 살려야되나요 살릴수는있는데 받아라 토마호 바다라 도망 후어 <laughs> 비명 소리는 여전하다 아 이때 때려야 돼아유진네와 유진 아. 유즈네. 와우. 유즈. 아우. 뭘 근데 뭘 사용하란 거야? 아 이거를 때리면 안 되지. 때렸네. 아 이지라 그래요? 뭐야? 내 얼굴이잖아. You killed him. You killed the boogeyman. 자기 얼굴이네. Doesn't matter. 내 잘못이야 아니 얘는 누구죠 아 얼굴이 막 바뀌고 있네 아까 그 찔러 죽였던 그 대, 돼지 얼굴 같기도 하고 프리덤. 건담 프리덤인가요? 건담 프리덤의 시동키 모르겠네 그건 아직 안 끝났어요 이럴 수가 여기 건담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나? 아이 게들이 됐다 그냥 그렇지. 좀 오래 그렇게 오래된 건 아닌데. 아니, SD 건담 이런 거 말고. 아니, 양반들아. 브로큰 사이클. 제가 얘기하는 건 그런 건담이 아니에요. 아, 어, 유니콘. 프리덤이면 데스티니 쪽이겠네, 데스티니. 아니면 시드, 시드? 시드겠네, 시드. 건담 시드. 제기랄. 누군가는 이해해줄 거야. 건담 이름이 프리덤이라는 건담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그런 얘기를 꺼낸 건데. 보통의, 보통의 건덕들은 우주세기파죠? 저도 우주세기파입니다. 그래서 유니콘 건담은 참 좋아요. 작가도 좋고. 다시 교회로 가야되나? 경찰차는 어떻게 세우지? 왔다 왔다 잠깐만 내가 세우겠어. 헐. 형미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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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경찰차였어? 이런 시야 더오 끌키고 아 잠깐만. 세우기 제가 세우긴 세웠네요 <laughs> 몸으로 세웠다 몸으로 야이 경찰이 사람친다 진짜 아 여기 아니네 밑으로 가야 되는구나 아니 지금 다음 목적지가 어디야 여긴가? 이쪽인가? 아까 그 길로요? 아, 야, 야, 우와, 오 뭐야? 야, 이, 메단타를 치는 거야? 이 콤보가 아주 쩌네 경찰차 따위. 경찰차가 아니고, 매드맥스에 나오는 뭐 무슨 항해 무법자 이런 애들 같다. 또, 매드맥스 하면 못 알아듣는 사람도 있을까? 바이프 들고 가야지. 떠나왔네. 이런 거에서 이제 세대 차이가 느껴지는 거죠. 이거 아닌데. 아니 다, 도, 다시 돌아 돌아왔다 다시 돌아. 타르님은 아실까요 마롱님하고 매드님 아니 저 마롱님 매드맥스. 우리 세대는 알아 매드맥스. 매드맥스 아니면 뭐, 하이랜더? 하이랜더도 아는 사람 있을텐데. 타르님도 알아봐저 웃음의 정체는 안다는 거야. 전설의 하이랜더. 우리 그거는 드라마도 있었어요. 얼마나 유명했는데. 하이랜더끼리 목을 치면은 나의 힘을 흡수하는 아주 명작이 있는데 이게 어디지? 아 불사신 하이랜더였나? 멜깁슨의 주인공이었던 게 매드맥스입니다. 아 맞아요. 아. 하이랜더에 쇼코넬리가 있었나? 나... 잠깐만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어디지? 나 여기 왜온 거야? 아니, 근거 또 있어. 근거 또 있어. 맞죠? 어, 션퍼렌즈 저물 때 있었을까? 재밌어, 나왔던 모래시계. 네, 예, 한국 드라마 SBS. 예, 9 0 90년대게. 어? 스케트 데일리스트 스페셜 페이스. 그냥 가자. 서브 캐스트까지는 다음에 하겠습니다. 제가. 공격 좀 오고 나면. 응, 우우우우우우우우우우. 우우우우우우. 아! 미니 시리즈 M, 아 MM. M. 나는 널 몰라 하는 그거 남양특집 공포드라마 신문아가 주연했던 그 M, 혹시나 아시나요? 예9 네, 0년도 93년이었나? 아, 무서웠어. 그때는 지금 보면 뭐 남자 셋, 여자 셋 최고의 시트콤이었죠. 이게 문제가 아니야. 지금 여긴가? 배두나가 나왔었어요. 기억이 안 나네. 물소리가 난다. 아, 직금 잘못 온 거야. 그래, 학교. 뭐, 용의 국물? 나 고3 때 용의 국물이라고 그 성인용 드라마, 아니죠, 성인용 비디오 빌려봤는데, 오, 정말 재미없더라. 예, 네, 그걸 봤습니다, 제가. 용의 국물. 셋이었어. 수능치고 친구들이랑 이렇게 모여가지고 한번 빌려보자고 했는데. 아, 한국 에로영화는안 돼. 일단, 공사를 철저하게 다 하고, 뭐, 보여줄 건 보여주지도 않고. 아, 그 비디오집이 단골이었어요. 예전에 많이. 공포영화 같은 거는 많이 빌려봤거든요. 전 이미 뭐, 고3 때 이미 성숙할 때로 성숙해서 뭐, 아시잖아요. 이 목소리가 그때도 그대로. <laughs> 예전에 소프트한 거 좋아합니다. 소프트. 양단들은 이게 너무 하드코어해서 이거. 어. <laughs> 새가 있네. 날아가렴. 뭐시라. 뭐지? 갑자기. 아, 갑자기. 아, 모든 새를 자유롭게 풀어줘라. 허허. 앞에 가면 거대새가 있다고요? 새가 뭐...